81번 보도록 해볼게요. Fx랑 역함수가 존재하는 3차 함수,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고요. 즉, 이 g'x 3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라는 것에 판별식이 0 이하다라고 할 수 있죠. A제곱 마이너스 3b가 0 이하인 거라서 기역이 맞다. 2fx는 gx, g-x를 뺀 거라서 잘 썼어요. 얘입니다. 그럼 3x제곱 더하기 b는 0. 이거의 근이 존재한다는 건 x제곱이 마이너스 3분의 b인데 그럼 얘가 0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b가 0 이하다. 근데 이게 b가 0 이하라는 보장이 있어요? 보장이 없죠. 그래서 땡. 그래서 이제 디귿에서 실근을 가지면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실근을 가지면. 아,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이게 실제로 이 b가 0 이하라는 거고, 근데 이때 문제가 뭐냐면 a제곱이 3b 이하라 했거든? 근데 제곱이 0 이하일 수 있나? 있죠. A가 0, b도 0이면 그게 된다. 그래서 gx가 결론적으로는 x세제곱 되고요. 더하기 c. G'x는 3x제곱 돼서 미분해서 1 대입하면 3이죠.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 3차 함수 fx에 대해서 fx랑 f'x를 더한 걸 gx라고 했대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f0은 0이고 g0은 0이다. 무슨 말이냐면 f0이 0이라는 건, 그러니까 g0은 f0 더하기 절대값 f'0인데 얘는 0이잖아요 이미. 그래서 이것도 0이어야 돼요. 아, 그래서 여기 가에서 말하는 건 뭐다? 이렇게 f'0도 0이에요 라고 말하는 거죠. Fx는 0이라는 애가 양의 실근을 갖는답니다. 근데 f0도 0이고 f'0도 0이면 fx가 x제곱이거든? 그리고 x-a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이 a가 0보다 크다는 거죠. 그럼 fx가 0과 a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절대값 fx라는 거 이거 접으라는 거죠. 이렇게 접었고요. 그리고서는 가로선을 그렸더니 그 가로선이 y는 4에 대해서 교점이 3개다. 여기네. 즉 접어 올라간 여기가 4라는 거니까 원래 여기가 마이너스 4였다는 걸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여기 극소값이 되는 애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극대. 사실상 여기 극대랑 극대값이 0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4인 거 알려준 거라서 극대 빼기 극소라는 게 2분의 절대값 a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고 했던 거 공식 기억하나요? 극대값이 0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4는 2분의 최고차항 계수 1이라 했죠. 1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 베타랑 알파는 극값 갖는 x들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극값 갖는 x. 그래서 그게 2가 되는 거죠. 차이가. 여기가 0인데 여기까지가 이만큼 차이 난다는 건 여기가 2라는 거고요. 그럼 2대1 비율 관계에 의해서 여기 a가 3이 됩니다. 즉 fx가 x제곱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G3이라는 건 f3 더하기 f'3의 절대값인데 f3은 일단 0이고요. 절대값 f'3만 구해주면 되는데 이때 이 fx가 얘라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라서 f'x는 3x제곱 마이너스 6x고요. 여기다가 3 대입하면 9가 되죠. 그래서 답은 9가 되겠습니다.